제가 들어가도 될 정도로 엄청 큰데 냉장고가 포장돼 있던 냉장고 박스거든요. 이 박스를요 조금 접어야 돼요. 부대에 담아서 여기 저희가 물 있으면은 이야! 폴짝 타서 추락이다! 출발!
자, 부스터 올려서 가라!
오! 오, 떴어 떴어!
오. 자, 에그박사 미션. 저기 뒤에 있는 풀을 찍고 와야 돼요.
자, 저희가 가까워 보이지만은 굉장히 멀다는 사실.
자, 지금 비상 상황입니다.
젖었어?
지금 박스가 밑에 보면 젖어 있어요.
어?
어?
그러면 물이 들어가잖아, 배 안에. <laughs> 하지만 저렇게 해야 움직일 수 있습니다. <laughs> 오, 마치 인명구조를 하고 돌아오는 듯한 모습.
비닐이 얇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찢어지면서 물이 들어오고 제가 앞으로 안 나간 이유가 있었어. 점점 잠기더라고.